북러 정상회담을 마친 김정은 위원장이 전투기 제조 공장을 비롯한 군사시설을 방문하는 방러 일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북러 회담과 김정은 위원장의 방러 일정은 양자 간의 군사적 협력을 공식화하고 확대하는 것으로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동유럽과 동북아의 안보 환경을 동시에 뒤흔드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우리 정부는 어제 NSC를 개최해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은 대가가 따를 것임을 분명히 경고했고, 러시아 정부에 대해서도 한러 관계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를 전했습니다. 이처럼 안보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매우 위중한 시기에 민주당은 지금의 사태를 경강부회해서 정부를 비판하는 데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북러 정상회담은 윤석열 정부의 경직된 대북 정책과 균형 잃은 외교 정책이 가져온 패착이라고 주장했는데, 한미일 협력체제 강화는 북한이 핵미사일을 고도화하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략 전쟁으로 국제사회의 안보 시스템을 교란함에 따른 결과입니다. 민주당의 주장은 본말이 전도된 억지 주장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미국과 중국을 오가며 북한 정권의 대변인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과도하게 국제사회에서 북한을 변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미 정상회담 결렬, 남북 연락사무소 폭파, 지속적인 미사일 도발이란 참담한 결과밖에 얻은 것이 없습니다. 민주당은 국가 흥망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안보 문제에서까지 북한 입장에 동조하면서 안보 불안을 부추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북한 정부가 북러 정상회담을 만든 또한 윤석열 정부가 북러 정상회담을 만든 1등 공신이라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포탄이 부족한 상황에 몰린 러시아, 그리고 핵미사일 기술 개발에 더욱 열을 올리고 있는 북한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것이 이번 북러 정상회담의 배경입니다. 유엔 안보리 결의와 국제사회의 제재를 위반한 것은 안보리 상임이사국을 맡고 있는 러시아이며, 역대 정부들을 기만하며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핵미사일 고도화를 지속하고 있는 것은 북한입니다. 심지어 지금 민주당의 화살은 누구를 향하고 있는 것입니까? 심지어 러시아 국영통신사는 민주당 입장만을 인용하며 우리 정부의 외교 노선을 비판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래서야 민주당이 러시아와 공조하는 양상이라는 지적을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정쟁에 몰두하느라 외부로부터 위협 앞에서도 내부를 향해 총질을 해대는 민주당의 유감을 표하며 국가 안보를 위한 정부의 대북 정책, 외교 정책에 초당적으로 협력할 것을 촉구합니다.